다시 잘해. 아스완에서 4시 30분경에 출발을 해서 여기 그 아부심벨에 도착을 했습니다. 아부심벨은 그 람세스 2세의 그 동상과 업적을 그 기리는 그런 장소인데요. 지금 보이는 여기가 그 오른쪽에 보이는 이 강이 그 나일강입니다. 나일강인데 나일강이 아스완 댐을 만들면서 이게 그 이 아부심벨 이게 이 댐 속 이 밑에 물속에 있었습니다. 근데 저거를 수몰되게 생겼으니까 이걸 통째로 다 이쪽 그 왼쪽으로 옮긴 겁니다. 좀 더 올려가지고. 근데 이게 다 저 돌산 이런 걸 다 옮겨버린 겁니다. 통째로. 그래서 제가 옮길 때 저 속은 콘크리트로 일부 구조를 좀 만들고 그 나머지들을 그냥 원형대로 그대로 그 옮긴 겁니다. 지금 왼쪽으로 이렇게 드러나고 있는 게 람세스 동상 4개, 앉아있는 동상 4개가 보이고 있습니다. 왼쪽이 대신전이고요. 오른쪽이 소신전입니다. 그거를 이렇게 보고 있는데 그 대신전 람세스, 똑같은 람세스 4개입니다. 거기에 왼쪽 그 발 밑에를 보면은 람세스의 몸, 뭐 엄마, 그리고 애들 뭐 이런 게 있는데 그 왕의 그 권한이 무엇보다도 강력하다는 걸 보여주고 있는 거고요. 저 산 위에 보면은 원숭이들이 쭉 있습니다. 원숭이들이 22개라고 하는데 지금은 파손돼서 안 보이지만은 이 하늘을 받들고 있는 원숭이, 그리고 그 밑에 인자한 모습의 람세스 2세의 얼굴이 쭉 보이고 있습니다. 대신전 정면을 바라보고 있습니다. 가슴이 막 벅차오르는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. 이 신전이 만들어진 게 기원전 13세기라고 그럽니다. 기원전 13세기에 지금 봐도 좀 이제 뭐 파손되고 망가진 게 있지만은 지금 봐도 되게 섬세하고 되게 잘 만들어졌거든요. 근데 이게 1200여 년 전에 기원전, 그러니까 지금으로부터 약 한 3600, 3300여 년 전에 만들었다고 생각을 해보면 너무 그 아름답게 잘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. 사실적으로 표현도 되게 잘 됐고요. 이 하나하나의 조각상들을 이렇게 보다 보면은 참 섬세하다는 느낌이 듭니다. 이게 원래 그 바위에 조각이 돼 있던 거거든요. 근데 이걸 이제 옮기는 과정에서 약간 이제 그 조각조각 내서 퍼즐처럼 만들어졌을 텐데, 엄청나게 그 디테일이 강합니다. 되게 람세스 얼굴이 저렇게 인자한 건지는 오늘 또 처음 또 느껴봅니다.
오른쪽에, 통로 오른쪽에 있는 그 벽화입니다. 여기에 뭐 새, 사람들 뭐 이런 게 조각이 되어 있는데, 역사적 의미는 제가 따로 찾아보겠지만은 디테일이 아주 좋습니다. 람세스 대신전 안에 들어왔는데요. 안에 들어오니까 더 입이 벌어집니다. 이 전체가 다 벽화예요. 암각화 벽화. 그리고 들어가면서 오른쪽으로 쭉 이렇게 네 개의 신들이, 람세스와 신들이 서 있는데, 보기 싫은 건 1982년, 52년, 80년 이거 처음 발견 당시에 이런 조각들을 막 여기다가 자기 이름을 새겨놨네요. 그게 훼손이 된 게 좀 안타깝긴 합니다. 오른쪽에 벽화를 좀 볼까요? 야, 훌륭합니다. 입이 벌어질 정도입니다. 야, 이런 거를 제가 볼 수 있는 영광이 있다라는 게 너무 행복합니다. 이 앞에 전차를 타고 활을 쏘는 장면이 있습니다. 이게 그 람세스가 전쟁에서 승리하고 있는 그런 장면을 표현한 거라고 합니다. 진짜 그림에서만 보던, 사진에서만 보던 이 광경을 실제로 보고 있다 보니까 가슴이 벅차오릅니다. 다른 룸 하나에 들어와 있는데, 여기도 버스 정도 하나의 크기의 룸입니다. 여기 있는 벽화들과 그리고 천정에 있는 이런 조각품들. 람세스 2세 참 대단한 사람이었던 것 같습니다. 이거를 건설을 주도하고 이걸 후세에 또 남겼고, 이런 사람은 이름을 남길만 합니다. 그런 버스만한 크기의 룸이 두 개가 있는데요. 그 중에 다른 쪽으로 또 들어갔습니다. 여기가 아까 본 것보다 훨씬 더 화려하네요. 훨씬 더 화려하게 이렇게 되어 있는데, 람세스에게 뭐 어떤 보물을 바치고 또 람세스에게 복종하고 하고 있는 그런 길이 있는데, 이걸 제대로 보려고 그러면 저처럼 1시간, 1시간 반 정도의 그런 시간이 아니라 상당히 오랜 시간을 가지고 이렇게 좀 보는 게 좋을 듯한데, 저에게는 한정된 시간이기 때문에 제가 수박 겉핥기로라도 이렇게 보고 느낌만 가질 수밖에 없는 게 안타깝습니다.
벽화가 똑같은 게 없어요. 되게 그 다양하게 했는데 그게 하나가 다 람세스 그 황제의 복종하듯이 있는 그런 거고요. 그걸 표현한 그런 그림들입니다. 들어오면서 오른쪽 방에 4개의 방이 있는데 그 중에 한 방을 들어왔습니다. 놀라운 따름입니다. 마추픽추 이후에 제가 본 최고의 유적인 것 같습니다. 제가 마추픽추 갔을 때 엄청 깜짝 놀랐는데 여기도 제가 또 놀라네요. 역시 세상은 넓고 볼 게 너무 많습니다. 우리 인간의 선조들이 남긴 이 역사와 문화가 얼마나 찬란하고 훌륭한지를 오늘 다시 한번 또 느낍니다. 네 명의 람세스, 신과 같이 앉아있는 람세스입니다. 아부심벨에 와서 느끼는 점인데요. 이집트 오기를 너무 잘했다는 생각이 듭니다. 제 인생에 이거를 또 볼 수 있는 기회가 없을 것 같기도 하고, 그리고 이렇게 훌륭한 문화예술을 다시 한번 또 감상할 수 있는 기회가 제 인생에 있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. 하지만 오래도록 오래도록 기억하도록 하겠습니다. 신전에서 밖을 바라다 보면서 촬영하고 있습니다. 태양빛이 들어오면서 1년에 한 번, 두 번, 2월 22일과 10월 22일에 저 가운데로 해가 쭉 들어와 가지고 저 안쪽 그 신전까지 비친다고 합니다. 그 해가 들어오는 그 일자가 되는 그 통로에서 그 부분을 바라보다 보고 있습니다. 발바닥부터 위에까지 한번 천천히 촬영해 보겠습니다. 어떤 모습일까요? 어떤 모습으로 표현이 되고 있을까요? 대신전, 우측에는 소신전이 있습니다. 이거는 그 람세스 2세 그 황제가 그 와이프 왕비한테 선물을 한 거라고 합니다. 6개의 그 람세스와 그 왕비가 같이 대인 서 있는 그런 조각상입니다. 입구 조각상입니다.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소신전 안에 들어왔습니다. 소신전 안에 들어와 보니까 약간 그 그림이 여성스럽고 곡선이 좀 유하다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. 물론 람세스가 그 왕비에게 선물하려고 만들었다고 해서 그런지 몰라도 선 자체가 되게 여성스럽고 선이 좀 부드러운 느낌을 갖고 있습니다. 대신전이나 소신전에 보면은 수천 수만 가지의 그 심벌이 나오겠어요. 사람이 너무 많습니다. 아, 저 보여지는 저런 장면들, 역사책이나 책에서 또 화면에서 많이 본 장면들을 지금 보다 보니까 느껴지는 감동이 그 감동과는 완전히 다른 것 같아요. 그래서 직접 와서 보는 것 같습니다. 람세스 대신전과 소신전을 양쪽을 다 관람을 하고 나왔습니다. 그 가이드와 1시간 40분 정도의 그 시간의 여유를 두고 들어왔는데요. 시간이 많이 부족하다는 거를 느끼고 있습니다. 좀 세세하게 하나하나를 보려고 그러면 아침에 도시락 싸가지고 와서 천천히 보면서 이거저거 감상하면 좋을 텐데, 관광객이라는 한정된 시간에서 이것만 수박 겉핥기로 보는 거로 만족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도 이 거의 뭐 그 불가사의한 이런 그 상황을 다시 한번 이해를 좀 하고, 그리고 수몰될 뻔한 그런 거를 다시 또 인류가 다시 옮겨서 후세에게 볼 수 있도록 그 3300년 전에 만들어진 이거를 다시 한번 또 볼 수 있는 기회가 된 거를 후세들이 감사해야 될 거로 생각이 됩니다.